여보, 또 저한테 왜 이러세요? 제가 누군지 모르시겠어요? 괜찮아요. 다시 기억나실 테니깐요.
무슨 소리입니까? 당신이 제 마누라인 것처럼 말하네요. 더 이상 저를 속이지 마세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부부라고 주장하는 할머니와 부부가 아니라고 주장하시는 할아버지. 이 두 사람은 어떤 사연이 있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80살 된 이성만이라고 합니다. 제 머릿속은 점점 좁아지고 있고 과거와 현재가 뒤죽박죽 섞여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이것을 치매라고 하더라고요. 이제는 제 이름도 기억나지 않을 때가 있어서 서글프기도 하네요. 하지만 이상하게 오래된 일들 중 선명하게 떠오르는 시간이 있습니다. 젊은 시절 가족들과 행복하게 보낸 시간들 말이죠. 이제 저는 소망요양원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살던 곳은 어디였는지, 왜 지금 여기 있는지 혼란스러울 때도 있어요. 어제 있었던 일인지, 오늘 있었던 일인지, 지금 계절이 봄인지 가을인지 하나도 정확히 알 수가 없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지금 여기가 어딘지 빨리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친절하게 다가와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성만 할아버지, 아침이에요. 오늘 기분은 어떠세요?
박희정이라는 여자분입니다. 나이는 65세라고 하지만 여전히 활기찬 모습이셨죠. 제 담당 간병인이라고 하네요. 처음에는 요양원 직원이라 생각했는데 다른 간병인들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저를 대하는 태도가 너무 친절했거든요. 마치 예전부터 친하게 알고 지낸 사람 같았어요.
할아버지, 식사하세요. 순두부찌개예요. 평소 즐겨 드시던 음식이잖아요.
이 여자분은 제가 좋아했던 음식도 알고 있는 듯 했습니다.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누가 알려준 것일까요? 가끔 의심스럽기도 했답니다. 간혹 제 물건을 만지며 이것저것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하듯 물어보는 모습이 의심스럽기도 했습니다. 특히 제 통장 잔액이나 아파트 명의 등이 재산에 관한 이야기만 나오면 더 관심 있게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았죠.
할아버지 혹시 살고 계시던 집이 어디였어요?
기억이 안 나세요?
저는 그런 질문이 너무 짜증날 때는 큰 소리로 화를 내기도 합니다.
네가 뭔데 내 집이 어딘지 자꾸 물어봐. 내 재산이 탐나는 거지.
하지만 박희정은 전혀 기분 나쁘지 않는 듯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한 것은 제가 아무리 기분 나쁘게 굴어도 친절하게 저를 잘 돌봐준다는 것입니다. 다른 간병인은 저를 까다로운 환자라 꺼리는데 말이죠. 한 번은 제가 밥을 먹지 않겠다고 식판을 던져버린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박희정 씨는 화내기는커녕 쏟아진 음식물을 치우며
괜찮아요. 깨끗하게 치우고 다시 가져다 드릴게요.
그러며 저의 손을 잡고 웃어주었습니다. 그 손의 느낌이 익숙하게 느껴졌습니다. 얼마 전 요양원 직원이 수근거리는 것을 들었습니다.
박간병인, 참 대단하지. 이성만 할아버지는 웬만한 남자도 감당 못했는데.
또 다른 직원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게, 뭔가 이상하지 않아? 노인네 재산 노리는 건 아니겠지.
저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으니 새로울 것도 없지만 말이지요. 하지만 박희정의 눈빛에서는 저를 향한 진심이 느껴지고 있었어요. 가끔 제 기억이 선명해질 때 제 행동이 부끄러워질 때도 있습니다. 왜 이 여자를 이렇게 함부로 대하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하지만 얼마 후엔 이 사람이 누군지, 내가 왜 그랬는지 기억나지 않습니다.
집은 망가지지 않았겠지?
가끔 혼자말로 중얼거리면 박희정은 내 마음을 읽기라도 한 듯.
네, 걱정하지 마세요. 다 잘 있을 거예요.
그 말이 왜 이렇게 마음에 위로가 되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간병인은 우리 집을 알고 있는 걸까요? 뭔가 수상했습니다. 그래도 요양원 생활이 익숙해지니 마음이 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항상 박희정이 옆에 있었고 제가 좋아하는 클래식도 딱 기분 좋게 틀어져 있습니다. 박희정은 제가 슈베르트 숭어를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누가 알려준 걸까요?
오늘 맑은 날씨예요. 산책 나가실래요?
박희정이 휠체어를 준비하며 말했어요.
간병인 양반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걸 다 알고 있는 건가요?
의심이 되는 걸 물어보고야 말았습니다.
어르신, 자녀분들이 오시면 그렇게 해달라고 부탁하고 가세요.
라고 여전히 친절하게 답해 주었어요. 자녀. 맞아요. 저에게는 딸 둘과 아들이 있었네요. 그 아이들은 어디 있을까요?
이제는 얼굴도 떠오르지 않고 이름도 생각나지 않아 마음이 아파집니다. 그런데 자식들은 왜 저를 여기 두고 한 번도 오지 않는 걸까요? 저를 여기에 버린 것은 아니겠죠.
박희정 씨, 우리 집은 어떻게 됐어요? 아직 무슨 문제가 없는 거죠?
갑자기 걱정이 돼 물어보았습니다.
네, 어르신 다 그대로 잘 있으니깐 걱정 마세요.
박희정은 직접 확인이라도 한 것처럼 확신에 찬 대답이 이상했습니다. 간병인이 그런 것까지 원래 알고 있는 걸까요? 휠체어를 타고 요양원 주변을 산책하는 동안 박희정은 제 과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르신, 예전에 초등학교 선생님이었다면서요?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았다고 들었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선생님이었다고요. 저는 기억에 없는 제 과거를 박희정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뭐? 혹시 내 뒷조사까지 한 거야? 그걸 당신이 어떻게 알아?
아니에요. 자녀분들한테 들은 적이 있어서요.
박희정은 서둘러 말을 돌리고 다시 병실로 돌아갔어요. 박희정은 저의 과거, 직업, 제 음식 취향까지 모든 걸 알고 있었어요. 제 의심은 점점 커져가기만 했습니다. 혹시 제 재산을 노리는 건 아니겠죠?
당신 내 통장, 집 문서 어디 있는지 알지?
날카롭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순간 당황하며 굳었다 부드러워지는 표정을 알 수 있었지요. 당황한 걸 들키지 않으려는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그런 걱정 왜 하세요? 재산은 안전하게 보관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뭐? 어떻게 그걸 알고 있는 거지?
내 통장과 집 문서가 어디에 있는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여자는 다 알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듯 했습니다. 제 재산을 노리는 게 아니냐는 요양원 직원들이 수근거렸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정말 그런 걸까요? 어느 날 박희정이 제 서랍을 정리하는 것이었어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내 물건을 함부로?
저의 큰 소리에 놀라
죄송해요. 청소하다 우연히 보게 된 거예요.
박희정은 황급히 제 물건을 제자리에 올려놓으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서랍에 있던 사진을 보고 눈물을 흘리는 듯 했거든요. 왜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의 사진을 보고 눈물을 흘렸을까요? 더 의심되는 것은 박희정이 제 물건의 위치를 너무 잘 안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어디에 무얼 두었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겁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제 방을 정리해온 사람처럼 말이죠.
혹시 우리가 전에 알던 사이였나?
정말 궁금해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박희정은 한참 아무 말 하지 않다가 조용히 대답했어요.
아니요, 여기서 처음 만났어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제 마음이 왜 슬퍼졌을까요? 왜 거짓말처럼 느껴졌는지 가슴이 아팠습니다. 설마 우리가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였는데 일부러 숨기는 건 아니겠지요. 그럴 이유가 없으니 말이에요. 하지만 그 생각도 희미해지고 왜 그런 말을 했는지 기억에 없습니다. 저녁에 침대에 누워 있으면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인지, 나는 왜 여기 있는지. 하지만 그 시간조차도 금방 제 머릿속에서는 사라집니다. 오늘 아침 식사는 순두부 찌개였습니다. 식판을 보는 순간 선명한 기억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아내가 끓여주던 순두부찌개, 부엌에서 들려오는 감각을 자극하던 소리. 잠시 혼자 생각하며 미소를 짓고 있었나 봅니다.
어르신, 좋은 기억이 떠오르세요?
박희정이 제 표정을 살피며 말했습니다.
네, 아내가 끓여주던 순두부찌개가 생각나요.
저도 모르게 친절하게 답을 했습니다. 박희정은 갑자기 눈을 크게 뜨고 물었습니다.
어르신, 지금 기억나는 아내분은 어떤 분이세요?
아내, 생각해내고 싶었던 한 사람. 아내의 얼굴도 이름도 떠오르지 않고 머릿속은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 사람과 어떻게 만났는지, 결혼은 언제 했는지 기억해내고 싶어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모르겠소. 기억이 나질 않네요.
저의 대답에 실망한 듯 했지만 이내 미소를 지어준 박희정이었습니다.
곧 생각나시겠죠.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박희정은 왜 제 기억에 이렇게 관심이 많은 건지 제 기억을 되살리려고 애쓰는 듯한 행동을 자주 하곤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주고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자주 가져다 주어서 무엇인가를 기억해내길 바라는 것처럼요.
어르신, 이 노래 기억하세요? 처음 저랑 만난 날 좋아한다고 하셨잖아요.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를 들으며 박희정이 말했습니다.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노사연의 만남. 이 노래는 아내와 결혼하기 전 불러줬던 노래였습니다. 그런데 나는 말한 기억이 없는데 어떻게 이 노래를 알아요? 라고 묻고 싶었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지금 나는 기억이 나지 않는 것이 당연한 사람이 되었고 또 아이들에게 들었다는 뻔한 대답이 돌아오겠죠. 요양원에 있으면서 이상한 점은 더 있었습니다. 다른 환자 가족들은 자주 찾아와 안부를 묻곤 하는데 저는 몇 달 동안 방문객이 없었다는 거예요. 제 아들, 딸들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왜 한 번도 저를 찾아오지 않고 있는 걸까요? 어렴풋이 아이들의 얼굴은 기억이 나는데 이름도 희미해지고 있고 왜 만날 수 없는지 답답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 아들, 딸들은 왜 한 번도 안 오는 걸까요?
라고 문득 생각나 물어보기라도 하면 박희정은 뭔가 불편한 표정을 하며
곧, 곧 오겠죠. 너무 멀리 있으니.
그 대답 안에도 무엇인가 숨겨져 있는 듯 했습니다. 제가 자주 그런 질문을 했었나 봅니다. 대답은 애매모호했지요. 제 머릿속 생각은 금방 지워져 버리니 질문했던 것도 잊어버렸을 거예요.
오늘 밖에 비가 오네요. 창문으로 구경하실래요?
박희정은 갑자기 다른 얘기를 시작했습니다.
비.
또 다른 기억이 떠오릅니다. 퇴근 후 집에 가는 길, 갑자기 내린 비가 걱정이 돼 아내가 우산을 들고 버스 정류장으로 마중 나온 기억. 문득 가슴이 아파왔습니다.
우산을 들고 오던 아내의 모습이 참 행복해 보였는데.
박희정은 저의 말을 이해하는 듯 말했습니다.
네, 아내분이 정말 행복하셨어요.
어? 순간 이상했습니다. 박희정은 아내까지 알던 사람같이 말했어요. 그냥 제 말에 동의하는 수준을 넘어선 듯한 대답이었습니다. 창가에 앉아 비오는 소리를 들으며 있으니 이런 적이 예전에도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제 옆에서 쫑알쫑알 이야기하는 박희정의 목소리, 미소, 그 표정까지 너무나 익숙하게 느껴졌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왔던 것처럼요. 요양원 생활이 몇 달 지났으니 이제 박희정의 얼굴이 익숙해지긴 했겠지요. 가끔 제가 왜 이 여자에게 이렇게 의지하고 있는지 궁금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옆에 없으면 불안해지기도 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박희정을 찾게 될 정도였습니다. 오늘 요양원 운동실에서 우연히 이상한 대화를 들었습니다. 제가 걷는 연습을 위해 박희정의 도움을 받아 운동기구에서 운동하고 있었는데 다른 간병인 두 명이 수군거리고 있었어요.
박 간병인 참 이상해. 왜 이성만 할아버지한테만 있는 거지?
또 다른 간병인은
그러게, 다른 환자들도 있는데 이성만 할아버지만 특별 대우 하잖아. 정말 뭔가 있는 거 아니야?
저 노인네 재산이 상당하다던데 그거 진짜인 거 알고 저러나?
에이, 설마?
처음 듣는 말이었습니다. 재산, 내가 부자였다고? 그 기억도 저에겐 없네요. 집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어디인지 얼마나 좋은 집이었는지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박희정이 정말 저희 재산을 노리는 건 아닐까요? 그것이 아니라면 다른 환자보다 저를 특별히 챙길 이유가 없는데 말이죠. 그날 저녁 저는 직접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왜 다른 환자들에게는 가지 않는 거예요? 나만 특별히 돌보는 이유가 있나요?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박희정은 잠시 당황한 듯 했지만 이내 웃음을 보였습니다.
그건 아니에요. 특별히 돌보는 건 없어요. 모든 환자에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걸요.
저 다른 사람들이 그러던데 박희정 씨가 내 재산을 노린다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박희정이 표정이 굳어버렸습니다. 슬픈 건지 눈물을 흘리려 하더라고요.
어르신, 저는 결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정말 어르신을 돕고 싶은 마음뿐이라고요.
눈물을 맺힌 그 눈이 모든 걸 진실이라고 말해주는 듯해 더 이상 의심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요양원 안에서 이상한 소문은 끝나지 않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간호사가 제 약을 가져다 줄 때였습니다.
이게 뭐예요? 평소와 다른 약이네요.
라고 의심스럽게 묻자
새로 처방된 약입니다. 기억력에 도움되는 약이니 시간에 맞춰 잘 챙겨 드세요.
라고 간호사가 대답해 주었습니다. 그때 박희정은 정색을 하며 말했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주신 약이 처방전에 있는 약인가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약을 들고 간호사와 밖으로 나갔습니다. 얼마 뒤 다른 약을 가지고 돌아와
어르신, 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대로 가져왔으니 챙겨드릴게요.
이 사건 이후로 요양원 직원들은 박희정을 더 의심스럽게 생각했습니다.
뭐야? 간병인이 환자 약까지 간섭하는 거야? 뭔가 있는 게 틀림없지.
그런 말들은 더 많아지고 있었지요. 하지만 저는 박희정의 그런 행동에 더 믿음이 갔습니다. 저를 진심으로 돌보고 있다는 확신이 들기도 했지요. 가끔 아내에게서 느꼈던 따뜻한 손길이라는 느낌도 있을 만큼요. 제가 왜 그런 느낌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했어요. 또 다른 날 요양원 직원들의 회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박간병인, 이성만 할아버지 물건을 왜 자꾸 만지세요? 사진첩도 보고 서랍도 뒤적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환자들 개인 물건에는 손대지 마세요.
그 말에 원장님도 거들었습니다.
저도 그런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소문이 사실이 아니라 해도 그런 소문이 나지 않도록 행동을 조심하는 것도 박 간병인의 할 일이니 명심해 주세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속상했습니다. 박희정이 나에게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정말 나쁜 의도를 갖고 있었다면 그동안 보여준 정성과 배려는 가짜였을 텐데 그럴 수 없는 것이니깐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꾸 혼란스러워져서 더 깊은 생각은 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다시 봄은 찾아왔고 요양원 근처 공원에는 벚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박희정이 함께 외출을 하자고 말했습니다.
어르신, 오늘 요양원 근처 공원에 가보시겠어요? 벚꽃이 정말 예쁘게 피어 있어요.
오늘은 왠지 더 밝은 모습으로 저를 대하고 있네요.
공원 힘들지 않을까요?
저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저를 휠체어에 태우고 요양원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의아한 외출이었지만 봄바람은 기분 좋게 상쾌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외출이어서 그런지 마음이 편안하기도 했지요. 공원에 도착하자 만개한 벚꽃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곳은
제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박희정은 말없이 나무 아래 있는 벤치로 휠체어를 밀고 갔습니다. 아주 익숙한 벤치였어요. 맞습니다. 그곳이 기억이 났습니다.
여기 첫째 아이가 학교 입학식하고 가족들과 놀러왔던 곳이야. 둘째 아이가 여기서 넘어져서 응급실에 간 적이 있었지.
저도 모르게 튀어나온 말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순간 너무 놀랐습니다. 어떻게 그녀가 그걸 알고 있을까요? 저는 말한 기억이 없는데 말이죠. 그때 박희정이 제 손을 가볍게 잡았습니다. 그 순간, 그 손의 느낌, 손의 따뜻함. 저는 천천히 그녀의 얼굴을 자세히 올려다보았습니다.
희정아.
눈물을 흘리며 이름을 불렀습니다. 박희정 간병인. 아니, 제 아내 희정이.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이 여자는 낯선 간병인이 아니라 제 아내였어요. 40년을 함께 살아온 아내, 세 아이의 엄마. 아무리 치매로 기억을 잃는다 해도 어떻게 아내를 몰라본 걸까요?
희정아, 내가 그동안 당신을 못 알아본 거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
괜찮아. 치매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저는 아내의 손을 가볍게 잡아보았습니다. 아내라는 걸 알고 나서부터는 제 기억이 조금씩 돌아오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치매 진단을 받은 날, 지워지는 기억들, 그리고 요양원 입소한 순간까지. 그런데 왜 처음부터 아내라고 말하지 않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간병인이라 속인 이유가 있을까요?
왜? 왜 지금까지 말해주지 않았어? 미리 알았다면 그렇게 힘들게 하지 않았을 거야.
희정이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매일 말해 주었어요. 당신 아내 희정이라고요. 당신은 한 번도 믿지 않았고 오히려 저를 쫓아내 버렸죠. 그래서 의사 선생님의 제안으로 아내라고 말하지 않고 옆에 있었던 거예요.
가슴이 갈기갈기 찢기는 듯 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아내를 내 재산이나 노리는 나쁜 사람으로 의심하고 함부로 대했다고 생각하니 참을 수 없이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도 아내 희정은 묵묵히 내 곁을 지켜준 것이지요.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미안한 마음에 물어보았습니다.
아니에요. 당신 곁에 있는 것만으로 만족해요. 다른 건 필요 없을 만큼요.
40년 전 제가 반에 청혼을 했던 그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날부터 천천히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제 기억에는 사라진 가족의 이야기를요. 우리의 첫 만남, 결혼식과 아이들의 기억까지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지금 어디 있어?
희정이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아들은 지금 미국에 있고 첫째 딸은 호주에 있고 둘째 딸은 제주도에서 있어요. 지금 막 첫째 출산해서 몸조리하는 중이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주 올 수가 없었어요.
이제 요양원 사람들이 수근거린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부부의 모습으로 보이진 않았을 거예요. 욕심 많은 간병인으로 보였을 뿐이겠죠.
모두들 당신이 내 재산이나 노리는 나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었어.
저는 씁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내가 아내를 나쁜 사람을 만든 것 같아 미안하기도 했고요.
저는 신경 쓰지 않았어요. 당신 옆에 있는 게 중요했으니까요.
아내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요양원 안에 있지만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보, 내가 다시 기억을 잊어버리면 어떡하지? 나 너무 불안해.
저의 불안하다는 말에도 희정이는
괜찮아요. 내가 기억하고 있을게요. 당신 기억이 희미해져도 우리가 부부라는 걸 느끼고 있으면 그걸로 충분해요.
아내의 말에 가슴이 따뜻해짐을 느꼈습니다. 요양원에서는 저의 변화를 모두 신기해하고 있습니다. 예전과 달리 총기 있어진 모습, 환하게 밝아진 얼굴, 친절해진 말투까지. 저는 이제 당당히 여보라고 부르고 그녀의 손을 잡고 요양원에 있었습니다. 내일이면 또 잊어버릴 수 있지만 우리는 부부입니다. 이렇게 행복한 하루 하루를 보내며 있을 때 제 기억이 사라짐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제 노력으로 막을 수 없는 것이 안타까울 뿐이었지요.
여보, 괜찮아요. 내일 다시 우리 첫 만남인 것처럼 애틋하게 만나요.
아내는 저에게 늘 따뜻하게 말해 주었습니다. 저는 매일 잠들기 전 늘 다짐했습니다.
내일도 당신을 기억할 거야. 꼭 기억할 거야.
그렇게 아내를 잊지 않으려 애를 썼습니다. 약은 절대 빼먹지 않았고 운동도 더 열심히 했습니다. 몸이 힘들 때도 있었지만 아내가 옆에 있으니 모든 걸 행복하게 견딜 수 있었지요. 그러길 여러 달 갑자기 아내가 깜짝 놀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보, 지난 한 달 동안 한 번도 나를 잊은 적이 없어요.
그 말을 하며 펑펑 울었습니다.
뭐? 진짜?
네.
나 다 기억나. 당신과 처음 만난 기억. 아이들 키우며 있었던 일. 우리가 함께 한 40년 모두.
아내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의사를 불러왔습니다. 의사는 제 상태를 살펴본 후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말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루시드 인터벌이라고 하는 현상인데 치매 환자가 일시적으로 뚜렷한 의식을 되찾는 것을 말합니다. 이 시간이 얼마나 지속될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최대한 편안하게 행복하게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의사가 진료를 마치고 나간 뒤 저는 아내에게 제가 기억하지 못하는 시간이 있는지 묻기 시작했어요. 아내는 잠시 창밖을 보더니 말했습니다.
처음 치매 진단을 받을 때까지만 해도 집에서 지냈어요. 상태가 심해지면서 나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가 되자 낯선 여자가 집에 있다며 경찰에 신고까지 했었어요. 그 일이 있은 후 요양원에 들어왔고 저는 간병인이 되어 당신 옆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 당신이 정말 힘들었겠네. 그럼 우리 집은 어떻게 된 거야?
문득 궁금했습니다.
집은 그대로 잘 있어요. 가끔 가서 청소하고 왔죠. 당신이 너무 걱정을 하니깐.
아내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내는 내 옆에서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화나게 했을지, 힘들게 했을지를 생각하면 미안한 마음뿐이었지요.
당신은 정말 대단한 여자야.
저는 미안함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내는 저의 눈물을 닦아주며 말했어요.
괜찮아요. 우리는 항상 함께 있었어요. 당신이 기억하지 못해도 내가 기억하고 있으니 괜찮아요.
의사의 말대로 제 기억인 언제 또 희미해질지 모릅니다. 어쩌면 내일 당장 아내를 기억 못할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더 지금 이 순간을 특별하게 보내기로 했습니다. 아내가 가고 싶은 곳을 함께 가주고 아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먹게 해주는 데이트를 즐기는 날도 있었습니다. 제가 휠체어를 타고 있으니 멀리 갈 수 없었지만 아내는 휠체어로 갈 수 있는 곳만 가자고 말했습니다. 그것조차 사랑스러웠지요. 밤이 깊어지면 저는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손을 잡으면 그 마음도 안정이 되었지요. 아내는 저에게 사랑을 삶으로 행동으로 증명해준 고마운 사람입니다. 제 기억은 사라져도 사랑은 남을 거라 생각해요. 아내가 보여준 진정한 사랑은 기억 너머에 존재할 거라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